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절이지않고 바로먹는 무생채 맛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무 팔백 그램하고 가는 대파 한 뿌리 필요합니다. 쪽파 있으신 분들은 쪽파 쓰시면 더 좋습니다. 들어갈 양념입니다. 고운 고춧가루하고 매실액하고 마늘, 생강하고요. 식초하고 까나리 액젓하고 올리고당 필요합니다. 가을 햇무 팔백 그램 채쳐줍니다. 가느다란 파를 송송송송 썰어줍니다. 쪽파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. 저는 쪽파가 없어서 가는 대파 이용할게요. 채친 무에 가는 고춧가루 큰 한 스푼 넣고 물을 좀 들여주세요. 이 가는 고춧가루는 색상도 예쁘게 하지만 수분을 조금 흡수하는 역할도 합니다. 곱게 물들여 주세요. 여기에 까나리 액젓을 넣어줍니다. 한 세 스푼 정도 넣어주고 기호에 맞게끔 간 조절 잘 해주세요. 새콤달콤 매실액 두 스푼입니다. 식초 두 스푼입니다. 마늘 큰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생강 일 티스푼입니다. 생강이 조금 들어가면은 고급진 맛을 냅니다. 올리고당 한 스푼만 살짝 넣어줄게요. 여기에 파 썰은 거 넣어주세요. 고운 고춧가루 한 스푼만 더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묻혀서 간을 보시고 까나리 이렇게 추가하시면 됩니다. 잘 버무려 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절이지않고 바로먹는 무생채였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